안녕하세요. 행복한 노년을 만들어가는 신문화 일 번지 선암호수노인복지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복지관 홈페이지와 어플리케이션의 새 메뉴 소개와 활용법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복지관 어플리케이션 새 메뉴와 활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기존 메뉴 아래쪽 월간 일정표와 관원 소통 게시판 버튼이 추가되었습니다. 각 버튼을 누르면 복지관 홈페이지와 연결되어 해당 게시판으로 이동됩니다. 다음으로 홈페이지 새 메뉴 소개 및 활용법입니다. 복지관 홈페이지에 추가된 새 메뉴는 관원소통 게시판과 월간 일정표입니다. 먼저 관원소통 게시판 활용법입니다. 관원소통 게시판은 게시판 이름대로 관원 어르신들께서 복지관 또는 관원들과 소통할 수 있는 게시판입니다. 복지관 홈페이지 상단 메뉴바 소통 공간에 마우스 커서를 올리면 세 번째 메뉴에 관원 소통 게시판이 있습니다. 해당 메뉴를 클릭하여 들어갑니다. 게시판 상단에 글쓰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먼저 비회원일 경우 이름과 게시물 비밀번호를 작성합니다. 다음으로 글 제목과 함께 소통하고 싶은 내용을 작성합니다. 글뿐만 아니라 공유하고 싶은 사진을 첨부하거나 링크 공유도 가능합니다. 사진 첨부는 사진 버튼 클릭, 파일 선택 버튼 클릭, 공유하고자 하는 사진 선택, 열기, 등록 버튼을 누르면 사진이 첨부됩니다. 내용을 다 작성하시면 아래의 개인정보의 수집 목적 및 이용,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동의합니다. 란에 체크하고 자동 등록 방지 숫자를 빈칸에 적어줍니다. 다음, 작성 완료 버튼을 눌러주면 게시물이 등록됩니다. 홈페이지 회원일 경우 제목과 소통하고 싶은 내용을 작성해주세요. 작성글 외에 공유하고 싶은 영상이나 게시물이 있을 경우는 링크를 공유해주세요. 나사 모양 칸에 공유하고 싶은 게시물의 주소를 붙여넣습니다. 내용을 모두 작성했으면 작성 완료 버튼을 눌러 게시판에 글을 게시합니다.
두 번째 알아볼 새 메뉴는 월간 일정표입니다. 월간 일정표는 홈페이지 상단 메뉴바 이용 안내에 마우스 커서를 올리면 다섯 번째 메뉴에 있습니다. 월간 일정표를 클릭하면 게시판으로 이동되고 매달 업로드되는 복지관 일정을 보실 수 있습니다. 월간 일정표는 월간 달력, 월간 일정 목록, 주간 일정 목록 세 가지 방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상 복지관 홈페이지 및 어플리케이션 새 메뉴 소개와 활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 외의 유용한 정보입니다. 어르신과 보다 자주 소통할 수 있는 창구를 마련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언제나 어르신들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노력하는 선암호수노인복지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